추천해가지고 천팔십 나오는 거 찾았어. 응. 네. 그러니까 지포스 그걸 그래픽카드를 사라고. 응, 너 따라할 거야? 엄마 밥 몇 시에 먹을 거예요?
네 시.
아, 진짜. 나 쟤랑 안 할래. 아니, 나 쟤랑 이제 두 번 다시 안 할 거야.
아,
음, 찐이야. 한 명? 한 명이지? 한 명 뺐네? 한 명 뺀다. 우리 두 명 오는 거 나서 뺀다. 몰라, 나도. 아, 아까 전에 우리 집 쌉잘했는데. 응.
샤?
그건 알고 있었어. 음. 장난이야, 우석아. 오케이. 음, 음, 음. 야, 나 하프그립 나오면 얘기 좀 해줘라. 하프그립, 하프그립. <coughs> 아니, 하프그립. 어, 하프그립 찾아주지 마라. 너 수직 손잡이 필요하냐? 그럼 나한테 와. 그거 알고 있었어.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뭐야.
동생이 있어가지고 마이크를 껐답니다.
그거에 대해서 너한테 말하는 소리는 들릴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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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아니, 나 괜찮아. 나 스르륵 필요해, 스르륵.
스르르.
야, 우석아, 빨리, 빨리, 빨리. 에, 우석 이래, 주원, 빨리. 자.
오케이.
아, 왜 다 들어와?
나? 조용. 마크 할 사람. 모두 정혜인.
우리 장애인이라고?
정혜인이라 했는데?
조용히 하래.
야, 우리 딴 데 가자. 아, 시끄럽다.
한준영 서버?
내가 옮겼어?
한준영 일로 옮겨야지.
응. 조금 이따. 야, 조용히 해봐.
뭐야?
사람 모질라게 많아. 야, 앞에 사람 있어. 백업 안 해주니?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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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하나 기절. 에, 에, 씨포 터뜨렸어. 야, 야, 누가 씨포 했어, 씨포, 씨포. 야, 내가 올라갈 테니까 살릴 수 있겠냐? 아, 못 살리겠다. 야, 하, 한 놈만 확킬해줘. 야, 붙어서 한 놈만 확킬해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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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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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응. 근데 내가 한 놈 기절시켰어. 어딘지 알려줄, 아니, 아직 안 살렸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번 피. 저래? 그럼 나가. 나, 하, 나 막판이야, 나 막판. 나 찐 막판이야. 기다려봐, 엄마한테 물어볼게. 엄마. 그러면? 응. 밥을 먹고 또? 오케이, 오케이, 빨리 확인, 아. 뒤에, 뒤에, 뒤에. 저건 사람이 아니야. 그냥 붙자. 남자답게 붙는 거야.
<laughs>
뭐? 나 비밀번호가 뭐였지?
빨리 따라가. 우리 알파 가자. 어디 비밀번호?
이거 여기 디코.
<laughs> 아, 왜? 아, 나도 그런 적 있어. 나도 한준이 형이랑 그런 적 있어. 아, 나 수직 손절 바로 나왔다. 필요하니? 싫은데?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해. <laughs> 그럼 너 그, 그거 찾아줘. 스르륵. 드르르르륵. 스르르륵이랑 엠포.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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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너 나 죽이려고. 저기 있다. 오! 야, 잠시만, 나 뚝배기 맞았는데? 야, 니 위에 사람 있는데? 걔 깜짝 놀랐네. 뚜뚜루뚜루루.
비밀번호 어떻게 찾아, 얘들아?
비밀번호? 비밀번호 설치하면 돼. 나 오탄 없어.
아, 비밀번호 설정이 안 되는데. 지금 현재 비밀번호 그걸 해가지고.
인정.
음. 뭐.
야, 왜 나한테 쏘니? 조용히 해. 에휴. 큐비오로 얘기를 했으니까.
오, 씨발, 나도 보였어지. 니만 뺑! 뺑 쓰면 어쩌라는 거야. 제대로 싸붙지를 못하고. 아, 총소리는 확인했는데 위치를 모르겠다.
총소리 들었지? 위치 확인됨?
어, 확인? 베릴. 진짜인 듯?
에, 사람 아니야?
사람 아니라면서 사람이면 죽는다.
너 어디 갔어?
사람이잖아!
사람 아닌데.
스킨을 봐. 어?
그래, 사람 아니잖아.
야, 근데 진짜 스킨에 있는데? 사람이야?
응, 사람 아니야.
스킨이라 황금 벡터 가지고 있던데?
사람 아니야.
베릴인가? 그냥 스킨, 스킨 좀 베릴인가?
와, 너무 맛있어.
오! 오, 냠냠. 아, 진통제랑 빨자.
이렇게 먹어요.
개머리 파야 대탄에? 에라이. 퇴퇴. 아, 대탄이었지? 먹네. 에라이. 전에 앵글, 아, 깜짝이야, 씨. 프레임이 이렇게 나오면 제가 프리를 어찌 합니까? 꿀맛.
저건 찐, 찐이다.
아, 뒤에 엠포 찐이다? 오케이, 나이스.
<laughs>
아, 너 가, 아, 너 가라, 그냥.
아, 아, 조용히 할게.
어?
아니야, 너 그냥 가.
뭐야?
음, 너 그냥 나가.
뭐야? 저거 니가 기절시킨 거 아니었어?
아, 좀 가라고.
또 가고 싶은데.
아, 가라고, 그냥.
이거 너무 시끄러워.
가라고. 아, 나, 씨, 아, 짜증나, 진짜. 뭐야, 다리 쪽인가?
저 앞에
근데 닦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저 닦아야 돼, 저거.
음.
아, 스크드 찐이다. 엠포 찐이고.
나오라고? 나 밥 먹어야 돼? 지금? 아,
야, 에반데?
아씨, 조졌. 알겠어.
아,
얘만 죽이고.
가지마. 나 혼자 플레이 못한다고.
죄송.
아, 보스다, 얘네. 손가락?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저 보이는데 지금 내 에임이 똥 같아가지고 못 잡았네. 폭격으로 한번 죽여볼까? 폭격! 뻥. 나이스. 닦을 만한 거 또 있나?
몰라?
얘 어디 있었어? 뭐야?
아씨, 이건 사람이다.
어디야?
앞에 있어, 앞에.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어, 찐이야.
자, 괜히 넘어왔네.
수류탄 던졌나? 네 위치 안 해. 죽었네, 너. 오, 살았다. 야, 나 끈다.
아우. 어우. 아.
이동원 끈다고?
뭐야?
이동원 끈다고?
레드 존이야, 거의.
새끼? 응.
아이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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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여러분.
나왔어.
어.
뭐해?
갈치는.